지지옥션배 신사 대 숙녀 연승대항전입니다. 숙녀팀 두 번째로 나오, 나온 이루비 선수가 오늘 김희중 선수를 만났는데요.
뻗는 거는 뭐 뻔할 뻔짜인데.
그러게요. 왜 안 두죠?
예.
젖히려고 그러나요?
어, 유전판에도 보면 의도적으로 초읽기에 몰리는 것 같아요.
<laughs> 자신 있다는 건가요? 그러게, 신작에 늘걸요.
또 놀면 되죠.
예, 불만이 없죠.
예, 저기서는 이제 한마디 더, 더 해드리면요. 이 세상 끝까지 뻗으면 됩니다.
자, 흑은 막아서 살아둡니다.
자, 이제 어디가 큰 자리가 문제인데 상변 부수는 게 초, 초미의 관심사 같아요. 이 정도는 가, 여기는 제일 안전한 건데 여기까지도 될 것 같이 보입니다.
네. 어깨는 여전히 좀 깊은가요?
어, 얻게 되면 뭐 대박인데
조금 떨리나요?
그 템파베이의 그, 그 최지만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최지만 선수가 잘하니까요. 그 전광판에 대박.
<laughs> 네.
그 한국, 한글말로요. 대박. 또 쩐다. 어, 그, 그 잘한다는 때 쓰는 말이래요.
어.
예, 그 이렇게 은어같이 속말처럼 보이지만 그 아주 잘하는 선수를 쩐다라는 표현인데 대박 쩐다.
그렇죠. 네. 음.
그 템파베이 전광판에 그렇게 떴어요.
네. 어감이 확 와닿네요.
그렇죠. 너무 잘했잖아요. 요즘 최지만 선수.
네. 멋지다 이런 표현인 것 같고요.
그렇죠. 어, 그 고급진 표현 많이 쓰세요.
<laughs> 자, 좌상귀 쪽 베개 모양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아, 근데 저 제가 인공지능 찬스를 썼는데요. 여길 들어가서 그냥 폭파해버리라 그러네.
어, 아예 더 깊숙이 들어가네요.
폭파하면 완전히 저 아까 얘기한 대박입니다.
별탈 없이 살면 그게 좋겠네요.
오, 야.
오, 이루비 선수가 맞췄습니다.
완전히 인공지능 나왔어요. 오,
네. 어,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오, 과감합니다. 과감해요.
네.
와.
살 자신이 있다는 거죠?
어, 이게요, <laughs> 사실은 어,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늘고요. 만약에 여기 뻗는다고 쳐도 이게 선수예요.
오, 그 잘 잡힐 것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껴붙이는 수 생기면요. 이거 소화시키는데 이거 소화 효소가 많아야 돼요.
탈출도 될 것 같고요.
아, 놀아줘야 하는데 안 놀아주네요.
공격을 갑니다.
그러면 요, 요 형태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옆구리 붙이면 되는데.
안에서 좀 안형을 만들어 보나요?
그렇죠. 안에서 하는 게 최고죠.
네.
바깥에 나올 이유가 없죠. 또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이제 젖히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치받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붙이느냐, 치받느냐, 위로 젖히느냐, 이 세 가지 정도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치받는 걸 한번 보여주시죠. 치받으면은 어떤 도움이 될까요?
치, 치받으면 이쪽을 솟으면 지금 요건 똑같죠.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는 거를 방비하는 거죠. 이거 하는 순간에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쪽 끊는 수는 없으니까.
네. 아, 치받고 붙이는 수가 강력해지네요.
네, 붙이는 게 강력해지죠.
네.
이렇게 위로 솟으면 밑으로 가고요. 근데 왜 이게 또 강렬하냐면요. 잡으러 가려면 이런 데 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두 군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상변은 젖히고 이렇게 둘 때 여기가 한 눈이 선수 한 눈이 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것보다 지금은 꽉 있는 게 낫겠죠. 이 중앙이 뚫려 있기 때문에 사는 데는 지, 지장이 없죠. 지금 저기 상변 붙여서 교환한 걸로요. 지금 득점을 했습니다. 백이. 손을 빼더라도
네, 붙였고요.
네. 이제 이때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아까
어, 먼저 치받았으면 조금 더 확실한데요.
그렇죠. 이걸 몰, 몰면 이 다음이 조금 여기까지는 절대거든요.
여기서 치받는 건 조금 느린가요?
지금 보기 치받을 자리는 아니고요. 둘려면 밑을 둬야죠. 이렇게 아래로.
아, 붙여서요.
어, 붙여서 응수를 묻는 게 낫죠.
네.
그 요, 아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잖아요. 이쪽 부분이 요 들여다보는 게 선수니까.
네.
여기도 준 선수예요. 왜 제가 준 선수라고 말씀드리자면은 당장은 이렇게 돼서 어, 여기가 이 끊어지는 게 조금 없고 이건 절대적인 선수니까. 이 안에서 살 수만 있으면 좋은데 요거는 괜히 좀 떨려요.
자칫 봉쇄가 될 수가 있어서요.
예. 아, 봉쇄돼서 삶은 괜찮은데요.
네.
삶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여기를 두면 요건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지금 두 눈이 안 났잖아요.
네.
여기에. 이렇게 해서 탈출은 되는데 왠지 모르게 갇힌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이루비 선수가 아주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초읽기 몰려도 사십 초에 두겠다.
그러게요. 삼십 초면 좀 빠른 감이 확실히 있는데 사십 초는 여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사십 초를 사실 한 거는 예, 숙녀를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요.
<laughs> 네.
신사를 위해서 만든 규정인데 숙녀가 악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게요. 숙녀팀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네요. 초읽기를 숙녀팀에서 먼저 몰리고 있고요. 자, 고민입니다. 작게 버려도 백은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삭감하는 정도로요.
음, 삭감하는 정도면 이걸 붙이지 말고 다른 액션이 갔었어야죠.
<laughs> 그럴 걸 그랬나요?
아예 그건, 그건 이렇게 젖히고요. 이렇게 넣을 때 뭐 이렇게 치받으면 삭감이 됐죠.
네. 탈출이 가능하죠.
예, 이거 젖히는 걸 못 견디니까 이렇게 받으면
나오고요.
뭐 어떻게 됩니까? 뭐 약간 좀 애매한데
날일자를 할까요?
이, 예, 날일자도 있는데요. 근데 이런 게 이, 이, 여기 또 붙이는 게 좀 눈꼴 셔서
아, <laughs> 그러게요.
이루비 선수가 일 분 오십 초가량 남겨놓고 있습니다. 숙녀팀에서 두 번째로 출전을 했고요. 지금 신사팀에는 워낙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아직도 많아서요.
많죠? 네, 지금 뭐 조민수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일당 백이고요.
일당백. 김희중 선수, 그 조민수 선수가 아, 일당백의 선수고요.
네.
나머지 선수도 뭐 일당백이지만.
<laughs> 최우철 선수도 있고 안재성 선수, 이번에 와일드카드를 받은 안재성 선수도 막강합니다.
그렇죠. 안재성 선수.
내셔널리그 전승이라고 해요. 안재성 선수가요.
네, 전승이었죠. 페넌트 레이스 전승이었어요. 그 이선에 붙이는 수 보니까 그 인공지능은 이선에 붙여서 타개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 안에서 뭐 이렇게 하면 뭐 그까이 거 대충, 예, 두 눈 나는 형태가 아니냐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삼십 초 오면은 김희중 선수는 뭐 <laughs> 삼십 분 너무 길어요.
<laughs> 네. 바로 초읽기해도 될 것 같아요. 김희중 선수는.
네, 김희중 선수는 옛날에 그, 어, 기왕전의 사나이라고 했거든요.
네. 타이, 타이틀 홀더죠.
기왕을 여러 번 타, 네.
네.
근데 옛날에는 그 시간이요 길었어요. 대국 시간이 길어서. 근데 보통 또 타이틀전은 더 길어요.
네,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십 초 오 회입니다.
예선은 네 시간인데 그 타이틀전은 뭐 다섯 시간 뭐 길어요. 근데 보통 아침 열 시에 시작하면 그때 그 유명한 운당여관에서 시합하지 않습니까? 예, 시합하면 이제 관전 기자분들은 오후에 나오세요.
네.
어, 주로 오후에. 오전에는 지루하잖아요. 그 매수 안 두는데.
<laughs>
근데 그 어느 타이틀 날에는 오요.
오, 맞췄어요, 또.
어, 깜짝 놀랐어요.
네.
어떤 타이틀 전에서는요. 그 오후에 관전하러, 관전 기수로 오신 분이 봤더니 아무도 없어요.
언제요?
어, 타이틀 전인데 관전 기수로 나오신 분이 나왔는데 아무도 대국자가 없더라니까요.
네. 아, 어떻게 된 일이죠?
벌써 끝났어요.
아, 그렇군요.
그 김희중 선수예요. 지금은 이제 맞고 호구하면 살았죠, 그냥.
자, 붙인 수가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맞고 밀고 나가면 살았습니다. 어, 뭐
굉장히 알뜰하게
이제 이렇게 하면 살았죠.
최상의 모양으로 사는 형태인데요.
네.
이제는 젖혀 이어도 되나요?
이거 되죠. 여기를 이거밖에 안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까하고 다름은 이걸 선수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이것까지 하나 선수하고,
호구를 치면 살죠.
아, 여기 두면 사는데 뭐 또 중앙으로 또 나오, 나올 것 같아요.
네.
쌈지 뜨면 별로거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네, 호구를 쳐서 변쪽으로 살겠다는 뜻입니다.
그게 더 좋은 거죠. 이렇게 막으면 이제 이것까지 하나 또 알릴 가능성이 있어요.
아, 문안 인사를 드리나요?
아, 문안 인사 잘 드려야 돼요.
네.
그 문안 인사 잘 드리니까 우리나라의 동방예의지국이니까. 아, 저기서 한번
굴복을 강요하는데요. 귀 쪽으로 백이 파고들 수도 있잖아요.
아, 귀 쪽으로 들어가도 되죠.
네.
어, 이건 막고 살면, 아, 이건 지금 어, 뭡니까?
음,
지금 하나, 둘, 셋, 여섯 개잖아요. 살았습니다.
네. 일곱 개면 먼저 두는 사람이 삽니다.
이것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저희 그 접바둑 둘 때 하면요, 어, 프로들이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안에 들어가서 상대방 세력, 흑 세력의 안에 들어가 가지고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세력을 이제 껍데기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그 껍데기 잡아먹기.
<laughs>
네, 단수 끊고 여기까지 하겠다는 거거든요.
자, 백에 뭐 귀까지 부시면서 사는 형태거든요.
어, 집은 예, 현재 이렇게 사는 거는 대골 짓고 살았다고 봐야 됩니다.
어, 네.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입니다.
자, 바둑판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해볼 데가 별로 없는데요. 싸움을 걸어갈 만한 곳도 별로 없고요.
이제 하변에 걸어왔죠. 그 자존심 쓱 죽이면 돼요.
받아두고요.
네, 밑으로 뻗으면 됩니다.
네. 상변에서 워낙 백이 잘 살았기 때문에
아, 상변 여기를 떠나서요. 지금 여기 이 하변 이 동네는 어, 흑의 동네거든요.
네. 원래요?
네, 흑 동네인데 거기서
네.
하나, 둘,
예, 덤비면 안 되죠.
<laughs>
네.
셋, 넷.
이 선을 그냥 뻗으면 되는데,
오, 위로 젖혔어요. 참아줘도 될 뻔했는데요.
제가 두면 무조건 이 선에 뻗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이렇게 젖히는 수를 좋아할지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여기 두니까 괜히 모양이 이쪽으로 굳혀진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음. 지금 뻗으면 젖힌 교환이 악수죠.
네, 이걸 끊으면요. 지금 요걸 끊어야 될 자리인데, 근데 요, 요거는 안 되네요. 요렇게 해서. 그렇죠? 이제 요걸 끊으면, 근데 여기 또 치중하는 맛이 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고.
네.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끊어, 끊고 싶은 자리인데.
자, 초읽기에 몰린 이루비 선수가 하나 보냈습니다.
네 번 남았습니다.
초읽기 들어갔을 때가 굉장히 위험한데요.
음, 근데 그 이루비 선수는 그걸 즐기는 것 같아요.
템포가 좀 달라지잖아요. <laughs> 네. 초읽기에 자신 있다.
그 또 양, 그렇죠.
그런 뜻이죠.
양팀 감독식으로 계시는 그 장시영, 유승희 감독들은 예, 가슴이 타겠어요.
네. <laughs> 조마조마하면서 이 바둑을 보고 있겠죠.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또 보내나요?
세 번 남았습니다.
어, 그렇게 어렵나요?
아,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초읽기를 즐기는 거예요.
마지막 초읽기까지 달려가나요?
아, 그걸 즐기는 것 같아요.
<laughs> 선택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고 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다는, 다는 아니고요. 이, 이, 이런 거보다는 이걸 끊었어야 되는, 끊고요.
있는 건 싫은가요?
아, 이을 수도 있는데.
어, 한번 더 밀려고.
아, 그걸 한번 더 밀라고요? 이야, 이거, 어? 옛날 그 황금박쥐가 생각나는데요. 그 가사 보면 강하다, 절대 강하다. 우리들의 황금박쥐. 그 황금박쥐 노래의 가사입니다.
아, 네.
어, 이루비 선수가 지금
아니, 지금 흑동네라고 하셨는데 흑동네에서 지금 큰 소리를 치고 있어요, 이루비 선수가.
큰 소리 치면 안 되는데. 아까 상변에도 큰 소리 쳐서 그렇게 그 대득 받지 않습니까?
재미를 봤죠, 상변에서는.
아, 그러면 하변은 자중자애해야 되는데.
<laughs> 아, 김희중 선수도 좀 화가 나겠어요. 끊어가나요?
아, 가만히 안 있죠.
네.
저거야 그 가만히 있으면 밑으로 뻗겠다는 것 같아요.
끊으면은 공배를, 공배를 채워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거보다는 밑으로 두는 게 낫나요?
아, 이게요.
네.
끝내기가 좋습니다. 근데 왜, 왜 이거하고 이거 차이를 한번 비교해 드리면 이쪽은 뭐 부귀영화 노릴 때가 너무 가까워요.
네. 네. 네.
선수할 자리가 여, 여기잖아요. 근데 이건 남는 게 없죠.
음.
어, 두 점은 살리는데요.
근데 이거 끊겠다는 거예요. 어, 그거 별 낙이 없는데 그걸 그렇게. 지금 최강수는 이런 거거든요. 이렇게 있고 이걸 이으면 이걸 이어, 이을 때 이거를 못 뚫어요.
치고, 네.
여기가 끊겨서 이쪽이 그냥 우지끝 뚝딱 되기 때문에.
걸리네요. 네.
그 요즘 한, 한참 얘기하는 그 빅 피처입, 픽처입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지금 이어도 마찬가지 모양인데요.
아, 그러니까 이으면 이제 여기 두고요.
네.
뭐 여기 두면 이걸 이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 두 눈 내고 살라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이어지면 백 모양이 깔끔하네요. 그렇게 두어갑니다. 굉장히 강력한 수법을 쓰고 있는데요. 막상 흑이 좀 답답한데요. 자, 아예 받지를 않고 좌변을 젖혀서 물어봅니다.
지나가는 게 선수인데 여기 이을 수는 없죠.
네.
이제 여기를 받으면 이걸 뚫어서, 아, 이거 뭐 기, 기세로 아니라 아까 여, 여기 있는 자세가 너무 좋으니까.
기세로요.
그러면 백이 이거 끊고 이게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나가서 여기도 둬야 되고. 어, 일단 뚫었어요.
네. 두 점을 잡으면 집으로는 어마어마한데요.
엄청나죠?
네. 하변의 흑 진영에서 백이 알토란 같은.
지금 아, 알토란 같은데 이제 이걸 끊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건 선수하고요.
네.
이거 나가면 이 버릴 것 같아요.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 젖히는 게 세력이 여기 다 집되는 형태가 되지 않습니까?
네.
삼십 초.
그러니까 싸울 이유가 없는데, 그러니까 쉽게 쉽게 뒀어야 되는데 괜히 어려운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사석작전인데요. 그냥 몰고 이제 이거 두면 이쪽 몰겠다는 거죠.
네. 자, 단수를 치고요.
오래간만에 돌소리가 큰 소리가 났죠.
<laughs>
이거 젖힘당해서 조금 옛날에 아까의 아주 좋은 형태에서 약간 뭐라 그럽니까? 스크래치가 갔어요.
네, 실점을 조금 하는 모습인데요.
저긴 무조건 이어야 되고요.
때리는 것보다 있는 게 낫나요?
삼십 초, 하나, 둘,
여기는 의미가 없죠. 이게 살았으니까.
네.
예, 이건 여기 깨는 게 우선이니까.
셋,
자, 중앙을 기분 좋게 젖히고요.
자, 이걸, 아, 이걸 그냥 가네요.
전에 뭐 교환할 게 있었나요?
아, 이쪽을 밀고 싸움하는 게 있었죠. 여기 젖히는 걸로는.
아, 네.
여기 단수가 아프니까 여기 끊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끊을 수 없으니까 이걸 뻗게 하면 전체를 몰고 나갈 수도 있었죠.
삼십 초, 하나, 둘, 셋,
아, 물러섬이 없네요. 이거는 여기도 선수가 되고, 자, 우변이 어떻게 됩니까?
음, 끼워 있는 것까지 되고요.
이건 네, 이렇게 되는 자리고요.
네.
아, 여기가 좀 애매한데, 예, 우변이 지금 여기가 화약고가 있습니다.
음, 우변이 승부가 되겠네요. 네, 이제 와선 조금 신경이 쓰입니다.
이걸 두고 이걸 붙이면 좀 시끄럽지 않, 시끄럽지 않을까요?
음, 네.
패권 관계상 있는 게 좋고요.
어, 그 정도로요?
어, 그걸 막아요? 저거는 이겼을 때 하는 건데.
어, 우변 가고 싶었는데요.
또 우변 지키면 이제 집, 집바둑인데요.
음, 네.
우변은 어딜 지켜야 됩니다.
우변이 많이 허전하죠, 지금.
음, 요거 하나 젖혀놓고 열중쉬어 차렷하는 수가 중앙에 최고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중앙에 힘을 줘야 되거든요.
네.
아우, 또 밀어요.
밀어갑니다.
이게 기분 나쁘거든요.
지금,
끊김 당할 때 기분 나쁜데.
지금 끊고 싶네요.
그러니까 이걸 열중쉬어 차렷해두면 맛이 전혀 없거든요.
음, 네.
기자 전략이죠.
따끔합니다. 흑이 끊어왔을 때요.
여름에 그 모기가 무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요.
어,
그러니까 미인 게 악수가 됐잖아요. 지금
젖힐 수가 없나요, 지금?
젖힐 수는 있죠. 젖힐 수는 있는데,
네.
그러니까 지금 또 놔야 되잖아요.
네.
한수, 지금 거꾸로 비교하면 여기 뒀는데 흑이 이쪽 그냥 뒀다고 치면 지금 백이 선수잖아요.
음, 교환이 좀 불필요했네요.
지금은 흑이 선수잖아요. 여기 안 지킬 수가 없으니까.
네.
놔야 돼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저기는 받아야 되는 자리고요. 이건 뭐,
<laughs> 응수타진인데요.
예, 응수타진이고요.
자, 인공지능 그래프는 원컬러입니다. 흰색으로
네, 원칼라. 아우, 고급진 발음이에요.
도배가 됐는데요. <laughs> 외래어인데요.
지금 백이 지켜야 돼요, 우변 쪽을.
삼십 초 하나, 둘, 셋.
지켜서 불만이 없죠.
아, 그거는, 그거는, 이거는 여기보다 작은 것 같은데.
음. 받는 자체도 흙이 좀 안 내키고요.
지금 약간 그래프가 싹 이쪽으로 갔잖아요.
네.
아까는 그냥 all white였는데. 그 괜히 손해봤어요.
어, 젖혀 이어서 봤나요?
아니, 진짜 젖히는까지는 선수고. 근데 이게 소화가 됩니까?
어, 손 빼도
손 빼도 이게 소화가 돼요? 이거 두면.
그러게요.
소화가 안 돼요.
음, 받아줍니다.
어, 이어도 손해봤죠.
집으론 손해를 봤네요.
많이 손해봤죠. 이건 뭐, 뭐 유가무가는 불상전이라고 하잖아요.
음, 괜한 손찌검이었고요.
근데 중앙이 또 득이니까. 근데 이루비 선수 빨리 여기 지켜야 됩니다.
네. 끊는 약점이 지금 있습니다.
네, 여기 끊는 약점이 있어요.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자, 그쪽을 활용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멈칫했어요.
아, 이걸 뻗은 게 잘못이죠.
끊는 것까진 괜찮았죠?
네, 끊는 것까지는 이렇게 해서 여기는 땡치고 다른 데 가야죠.
네.
여기 뻗은 바람에 손해 많이 봤거든요.
자, 지금 집으로는 어떨까요? 우변 지키면 백이 많아 보이는데요.
네, 우변 지키면 백이 괜찮아 보여요.
네.
여기 지켜야죠. 왜 그쪽을 자꾸만 봐요?
음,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악수 뒤에 악수 나오거든요. 계속 거기에, 아, 또 계속 거기에 둬요.
스텝이 꼬이면 안 되죠.
이제 이거는 소화시키려면 한참 걸립니다.
어, 손 뺐을 때,
어, 지금 여기 들어가면, 와, 이거 끊겨요.
오, 손이, 아이고, 아픕니다.
야, 이거 심각해졌습니다. 아, 왜 거기 자꾸만 건드려요?
음, 아파요.
이거 뻗은 거는 이 젖혀서 있는 것만에 못했어요. 뭐 별안간에 난전돼요, 이루비 선수가.
아래로 쳐서 수가 돼야 되는데,
아래로 치면 나가죠. 근데 이, 여기는 다른 데 둘 수가 없잖아요.
어,
여길 둬야 되는데 막히면 뭔가 됐죠.
네. 어, 아, 여기서 빈 삼각 두면 잡긴 잡나요?
아, 빈삼각 두면 잡긴 잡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네.
근데 이 뭐가 문제냐면요. 여기, 여기 이렇게 어디 둡니까? 여기를 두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예, 잡긴 잡는데 문제가 요건 약간
맛이 있나요?
아, 당장은 안 되네요. 석점밖에 안 죽네. 석점밖에 안 잡힙니다. 여길 두면
네.
네, 이렇게 잡겠다는 건데, 이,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벌써 희생이 많아요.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요. 이런 여, 여길 두 여기 아, 이거 하나 해놓고요. 이것까지 기분 나쁘잖아요. 여기 이거는 꼼짝없이 여길 둬야 되거든요. 근데 이 석점 적는 게 보너스에다가 여기까지 또 밀림 당한단 말이에요.
자, 우변은 다행히 두 점을 제압할 수가 있게 됐고요. 이제 끝내기가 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인코나를 파고들어서 지금 승부를 어떻게 이기, 어, 저기 봐요. 인코나 파고들잖아요.
네.
망했습니다. 이루비 선수가. 아, 지키면 백이 더 물레도 되는 바둑인 것 같았는데 제가 그냥 느낌이에요.
네.
이제는 승부가 됐습니다.
자, 한 점이 들어갈 수도 있게 됐고요. 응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단순히 선수인 거죠?
삼십 초.
지금 흑이 우상귀 쪽에
하나, 둘, 셋, 넷,
네.
패 쪽을
다섯, 여섯, 일곱.
이게 있으니까 선수죠, 무조건.
그냥 받아두었고요.
아, 좀 아쉽네요. 요거 하나 찌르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석점 잡는 게 있었거든요.
아, 네.
이게 이제 별로 남는 게 없습니다.
석점이 선수로 잡히면 크죠. 여섯, 일곱 집 정도 됐는데요. 자, 김희중 선수가 후반 접어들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